울산부동산티비입니다. 여기 송정지구 동쪽 뼈아리 대로변, 저기가 고원중학교, 여기 어, 엘에이치 임대주택 쪽에 여기에 공원 있고, 공원 바로 맞은편 요 토지가 현재 상가겸용 주택지인데요. 상가겸용 주택지 이렇게 에, 통로인데 대로변입니다. 통로. 에, 요게 매물이 나와서 연락을 받아서 지금 에, 컨설팅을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이 땅 쓰임새 등등을 살펴보고 여러분들의 고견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 사무실 출발해서 에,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장면을 지금 가고 있는데요. 여기서 건너편에는 바로 건너편에 있는 쪽인데 피자 상가가 있고, 저 앞으로 이제 좀 상가가 잘 발달 안 될 것 같은 느낌인데도 불구하고 맛집 중심으로 많이 발달되고 있다 말씀드리고, 바로 옆으로 요 대로변인데요. 요 대로변인데 그나마 다행인 것은 여기 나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차 대놓고 빨리 갔다 오면 되는 지형 같고, 요 중개 대상물은 상가 겸용 주택지인데 면적은 이백칠십칠 점 육 평방미터 제곱입니다. 이백칠십칠 점 육 평방미터인 경우 약 팔십사 평 정도 되는데, 인근 거래 가격 평당 가격을 보면 천만 원이 되고요. 인만, 인근 천만 원이 거래된다는 곳은 바로 이런 곳입니다. 여기가 우리 점포에 붙어 있는 그 지도인데, 목적 토지지는 바로 여기거든요. 로타리 부근에 여기 통행이 가능한 여기인데, 올 봄에 여기 코너가 천만 원 거래되고, 여기가 이 년 전에, 이 년 전에 거의 구백팔십만 원꼴로 거래됐기 때문에 여기가 천만 원이면 주인이 현재 호가하고 있는 천만 원이면 그렇게 주인께서는 그렇게 나쁜 가격을, 뭐 과다한 가격을 호가한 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다 같은 여기 대로변이니까 여기나 뭐 여기나 여기나 크게 뭐 차이가 없기 때문에 주인께서 평당 천만 원 부른 건 가격한 너무 높은 가격은 아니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 매도 금액 한 팔억 사천 정도 되고요. 팔십사 평이니까 팔억 사천 정도 되고, 특징은 고원중학교 근처 대로변 입지를 상가를 넣을 수 있는 그런 곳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이곳은 건폐율 육십 퍼센트, 용적률은 백오십 퍼센트입니다. 층고는 사 층까지, 사 층까지 지을 수 있고요. 일 층은 상가가 가능하고요. 이 층, 삼 층, 사 층까지는, 이 층, 삼 층, 사 층까지는 주택이 들어가야 됩니다. 주택이 들어가야 되고, 일 층만 이 집을 지을 수 있느냐? 일 층도 물론 집을 지을 수 있고요. 그런 경우에는 일 층 집 지을 경우에는 반, 상가는 반반 오십 대 오 도, 오 대 오로 상가를 여면 되고, 전체를 주택 가능하냐? 물론 전체도 주택이 가능합니다. 전체도 주택이 가능하고, 왜 그러냐면 여기는 상가는 특혜니까 상가를 넣을 경우에는 일 층만 가능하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특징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운중학교 근처 대로변 상가니까 바로 이런 형태거든요. 바로 여기가 대로변 상가니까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가 이제 어, 임대 아파트 쪽이고, 여기 이제 고운중학교 요 공원, 공원이 있기 때문에 에, 큰 대로변 상가에서 요 또 통로이기 때문에 요 아까 보시다시피 통로가 있거든요. 요, 요로 통로 들어가니까 에, 크게 좋은 위치라고 볼 수도 있고요. 아무튼 참고를 하셔가지고 저희 혜원부동산 중개연구소로 울산 공오이 이구이 팔구사구로 매매 문의를 해주시면 저희들이 즉 잘 상담해 드리고 요 땅을 살 수 있도록 여러가지 기운을 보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